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정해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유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사업가는 대기업을 육성하고 부하직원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명예를 선양하고 의식주를 얻기 위해 노력하고 고통, 질병, 재난에서 벗어나고 여행자의 도움으로 기업을 세우고 친우가 돈을 빌려줌으로 인덕이 필요하고 사원이나 친우의 도움으로 수익이 증가하고 자매나 지인들의 도움으로 고통이나 재난을 극복하고 직장을 구하거나 사업을 시작하여 가난을 벗어나는 운입니다. 불행한 일에서 물질적 이익을 보고 남에게 부탁한 일이 성과를 보고 사원의 도움으로 사업을 성공할 수 있습니다. 구속된 사람이 석방되거나 사업가나 기자나 운수업자나 근로자는 해외에서 근무할 수 있고 지출이 늘고 봉사하는 기회가 많고 영전하거나 승진하고 이사하거나 해외 출장을 가며 연예인은 인기를 끄는 운입니다. 건강하고 복록이 두텁고 일머리가 뛰어나며 박학다식하고 계산이 빠르고 폼생폼사이며 관심을 집중시키는 능력이 뛰어난 운입니다. 활동적이며 아들이 유학을 가고 외교관으로 출세할 수 있고 해외 근무로 업적을 쌓을 수 있고 남편이 출장을 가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시모에게 피해가 발생하거나 과격한 행동이나 충돌로 살인을 하거나 사기나 협박이나 강도짓을 할 수 있고 사업이 부진하고 자금 흐름이 악화되어 부도나고 노사 갈등으로 실패하고 천재지변의 재난과 고통을 겪거나 남편이나 시숙의 모략으로 배신을 당하거나 명예손상이나 관형을 당하거나 남편의 질병이나 상해로 손해를 보고 재물이 부족하여 사기나 도적질을 하고 기술이나 예능을 배우며 재산을 낭비할 수 있는 운입니다. 여형제가 외삼촌과 협력하여 재산을 사취하거나 낭비하고 만성질환자는 투약을 게을리하여 질병이 재발하고 정신적 장애로 사업을 중도에 포기하고 변태적 질병이 있는 운입니다. 예술계통이 적성에 맞으나 나태하거나 변덕을 부리면 패가 망신할 수 있고 가정환경이 변화가 있고 계획을 변동하고 진로가 바뀌고 사고나 객사의 재앙이 있고 타향에서 고달프게 가족을 위해 일하며 부상을 당할 수 있고 별거를 하거나 이별할 수 있고 산만하고 결실이 없는 운입니다. 질병과 과로가 다음 해까지 고통을 줄 수 있고 재산의 변동이 있을 수 있고 관재 구설을 겪거나 이동할 일이 발생하는 운입니다. 학생은 학업을 방해받고 노인은 질병이나 신경통이나 중풍으로 고생할 수 있고 자매나 본인이 타향이나 외국에서 고생할 수 있고 인격이 떨어지는 운입니다. 한 군데 정착을 못하고 항상 불안하고 명예욕과 자존심과 과시욕으로 망할 수 있고 뜻은 웅대하나 고향을 떠나고 교통사고의 위험이 있고 단명하거나 변사할 우려가 있고 실속 없이 분주하고 행상을 할 수 있고 타인의 덕이 부족하며 인색해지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역마살운의 한 가지 일에 전념해야 성공할 수 있고 걱정이 많아서 노파심으로 잔소리가 심해지고 고독을 두려워함으로 기쁨과 즐거움을 육친이나 친우와 나누어야 합니다. 역마살운의 중개인이 필요하고 이동하고 싶은 충동이 생겨도 절제하면 이득이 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